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에릭 텐하흐 감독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다시 한번 승리를 거두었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해리 매과이어 이 두 명의 적폐 선수 없이 또 한번 승리를 거머쥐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타게 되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5라운드에서 레스터시티를 상대했었는데요. 레스터시티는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14승 10무 14패로 리그 8위를 기록, 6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는 승점 차이가 불과 6점 차이에 불과했고, 상대 전적에 있어서는 1승 1무로 오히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우세한 팀이긴 했지만 올 시즌 레스터시티는 주축 선수들의 이탈과 함께 1무 3패라는 최악의 부진에 빠지면서 프리미어리그 최하위에 위치해 있는 팀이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에릭 텐하흐 감독은 다비드 데헤아 골키퍼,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브루노 페르난데스, 마커스 래시포드, 타이럴 말라시아, 크리스찬 에릭센, 라파엘 바란, 디오고 달롯, 제이든 산초, 안토니 엘랑가, 스콧 맥토미니까지 지난 리버풀전 그리고 사우스햄튼전 2연승을 만들어낸 그 라인업 그대로를 단 한 명의 교체 없이 완전히 똑같은 라인업을 들고 나왔고, 결국 오늘 경기에서도 호날두 선수와 해리 매과이어 선수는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가 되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전반전 초반부터 빠른 템포로 레스터시티를 압박하면서 상당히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줬고, 전반전 23분 마커스 래시포드 선수의 패스를 이어받은 제이든 산초 선수가 골키퍼를 제끼고 득점을 성공시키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이른 시간부터 리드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후반전 공격 자원들을 교체시키고 카제미루, 프레드를 투입하면서 수비적으로 경기 운영을 변화시켰고, 남은 시간을 레스터시티에게 완전히 주도권을 빼앗기고 버티는 형식으로 경기 양상이 흘러갔는데요. 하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결국 1대0 스코어를 지키는 데 성공했고, 오늘 경기 승리를 통해 3연승을 달성해내면서 프리미어리그 개막 이후 2연패 뒤 3연승을 기록, 프리미어리그 5위 자리까지 올라서게 되는 상승세를 타게 되었습니다. 오늘 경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레스터시티 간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 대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는 단 몇 분 만에 그가 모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경기에서 선발로 나설 자격이 있다는 것을 보여줬다. 매과이어 없이 3게임 3승, 이게 우리 모두가 보고 싶은 호날두였고, 그는 경기장에서 엄청난 에너지를 가져다 주었고 정말로 동기부여가 된 것처럼 보였다. 그가 아스날전에서 선발로 나서길 바란다. 이건 그냥 말 그대로 수비가 약간 나아진 올레볼일 뿐이야. 해리 매과이어는 다시는 우리 클럽에서 뛰지 말아야 한다. 그는 끔찍하고 최근 폼이 보여준다. 또 한 번 승리하고 클린시트를 기록했지만 공격에서 낭비가 적어야 한다. 바라건대 이번 주말에 새로운 변화가 있길 바란다. 우리는 정말로 호날두를 선발로 기용해야 하고 그는 나와서 절대적인 수준을 보여주었다. 매우 지루한 퍼포먼스이긴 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승점 3점이었다. We move. 또 한 번의 허접한 승리. 우리는 경기를 지배하는 법을 알아야 한다. 좋아, 엘랑가랑 맥토미니만 다시 보지 말자 제발. 호날두는 85분 동안 뛰었던 마커스 래시포드보다 5분 동안 더 많은 것을 해냈다. 래시포드가 역대 최악의 영국 선수라고 확실히 말할 수 있다. 한 골 차이로 이긴 게 좀 불편하지만 그래도 승점 3점을 얻었어. 호날두가 맨유의 큰 문제라고 내가 전에도 여러 번 말했잖아. 보시다시피 그게 너희들이 해야 할 전부야. 해리 매과이어와 호날두를 떨어뜨려. 안토니가 경기장에 있었다면 우리는 4골 정도 넣었을 것이다. 아스날은 준비해야 될 거야. 등등 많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이 경기 내용에 대해 크게 만족하지 못했지만 결국 승점 3점을 얻은 것에 대해 크게 기뻐하는 반응들을 보였고, 후반전에 교체로 출전해 나름대로 뭔가를 시도하려고 했던 호날두 선수가 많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의 칭찬을 얻기도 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팀의 약점이라고 할 수 있었던 맥토미니 선수의 자리에는 카제미로 선수가, 매과이어 선수의 자리에는 리산드로 마르티네즈가, 그리고 앤소니 엘랑가 선수의 자리에는 안토니 선수까지 각 포지션별로 약점들을 잘 커버해내면서 괜찮은 이적시장을 보냈고, 여기에 호날두 선수까지 지키는데 성공하면서 충분히 괜찮은 팀 전력을 갖추게 되었는데요. 아직 경기력적으로 완벽하진 않지만 계속해서 결과를 내고 있다는 부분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앞으로의 시즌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